안녕하세요. 내과의사 김종효입니다. 80세 못 넘기는 분들 공통점이 있습니다. 특히 마지막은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. 꼭 지켜야 하는 5가지를 말씀드립니다. 첫째, 걷지 않는 사람들. 하루 10분도 안 걷고 앉아만 계시면 혈관과 근육은 급격히 망가집니다. 둘째, 술, 담배를 끊지 못한 사람들. 40년, 50년 쌓인 독이 결국 심장을 멎게 합니다. 셋째, 습관을 바꾸지 않는 사람들. 짠 음식, 과식, 기름진 음식은 고혈압, 당뇨암을 불러옵니다. 넷째, 마음을 닫아버린 사람들. 외로움과 우울은 치매를 앞당기고 몸의 면역까지 무너뜨립니다. 다섯째, 건강검진을 피하는 사람들. 검진하면 더 해롭다라는 말 사실이 아닙니다. 오히려 검진을 피한 분들이 암이나 심장병을 뒤늦게 발견하고 한순간에 생명을 잃습니다. 충격적이지만 검진 안 하는 습관이 수명을 가장 크게 줄입니다. 결론 경각심. 80세 못 넘긴 분들의 공통점. 바로 작은 습관들을 무시한 겁니다. 반대로 걷고 절제하고 검진받는 분들은 90세, 100세도 거뜬히 넘습니다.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생명을 결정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